이번에는 reducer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Reducer는 변화를 일으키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이 함수는 순수해야 합니다. 이 순수함에 대해선 Redux 강좌 2편에서 세 가지 원칙을 다룰 때 언급했었죠. 복습을 해보자면 HTTP 요청 같은 비동기 작업하면 안 되고요. 전달받은 인수 변경하면 안 되고요. 인수가 동일하면 결과 또한 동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똑같은 인수로 실행을 했는데 처음 했을 때랑 두 번째 했을 때랑 결과가 다르면 안 돼요. 이 소리는 date now나 randomizing 함수 이런 거 쓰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이 함수의 역할을 자세히 설명하자면 이전 상태와 액션을 받아서 새로운 상태를 반환합니다. 액션, 저번 강좌에 배웠죠? 어떤 작업을 할지 정보를 지니고 있는 객체. 그걸 전달해 주면은 그에 따라서 새로운 상태를 반환하는 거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하자면 이전 상태를 변경하는 게 아니라 새로운 상태를 반환하는 겁니다. Reducer 안에서 기존 상태를 바꾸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Reducer 안에서 인수로 전달받은 기존 상태를 복사한 다음에 액션에 따라서 변화를 주고 반환을 하는 거예요. 이전 강좌에서 Redux로의 카툰 안내서를 볼 때 봤었던 이 서류 복사하는 사무실 직원 기억나시죠? 그러면은 한번 reducer를 작성해 볼 건데요. Reducers 디렉토리 안에 카운터 파일을 만들어서 작성을 할 거예요. 이 디렉토리 안에 counter.js 파일을 만들고요. 먼저 해야 할 건 여기서 사용할 action types를 불러오는 거예요. 상대 경로를 사용하여 action types를 불러옵시다. 이렇게 하면 이 파일 안에 있던 상수들이 다 이 types 안에 담아서 불러와지는 거 이전에 설명드렸죠? 그 다음 해야 할 건 reducer의 초기 상태를 정하는 거예요. Reducer의 함수가 파라미터로 이전 상태 값과 액션을 전달받을 건데 가장 처음에 이전 상태가 정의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때 사용할 초기 상태를 여기서 작성하는 거랍니다. 초기 상태는 이렇게 상수 형태의 객체로 작성합니다.
저희 카운트에서 필요한 정보는 숫자 하나입니다. 기본값은 0이고요. 0으로 초기값을 설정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 배경 색상 값은요, 또 다른 reducer를 저희가 이따가 만들 거예요. 왜 개수도 별로 없는데 파일을 분리시키냐고요? 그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여러 reducer 다루는 방법을 공부해 보기 위해서랍니다. 사실 하나의 작성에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럼 reducer를 계속해서 작성하겠습니다. Reducer는 함수라고 했죠? 이 함수도 내보낼 거라서 export default function으로 내보낼 거고요. 함수 이름은 counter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라미터는 이전 상태 값인 state 그리고 action을 받습니다. 이 함수가 처음 실행될 때에는 state가 undefined예요. 그럴 때는 저희가 지정한 initial state를 리턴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state가 undefined일 때는 initial state를 리턴한다. 그리고 undefined가 아닐 때는 액션에 따라서 어떠한 작업을 하게 할 건데요. 이 부분은 이따 구현할 거예요. 지금은 undefined가 아닐 때는 일단 주어진 상태를 그대로 반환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구현하기 전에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ES6에선 default argument라는 문법, 즉 기본 인수라는 문법이 있는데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뭐냐면요. 일단 이걸 지우시고 이 함수의 파라미터를 적는 부분에 기본 인수를 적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이 state가 undefined일 때는 얘를 갖다가 사용하게 되는 거죠. 그럼 아까 생략했던 부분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받은 액션이요. 이 액션은 나중에 저희가 나중에 여기서 만들었던 액션 생성자 함수를 사용하게 될 때 이를 통해서 만든 액션들이에요. 여기서 액션을 만들면 dispatch를 통해서 여기에 전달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타입에 따라서 여기서 어떤 일을 할지 정하고 그리고 또 추가적인 정보가 있으면 이용하는 거고요. 이 counter reducer에서 다룰 액션은 두 개입니다. increment랑 decrement요. 이때 if문을 사용해서 하면 되긴 합니다만 보통은 스위치문을 많이 사용합니다. 아무래도 액션의 개수가 많아지면 스위치를 사용하는 게 편하니까요. 그럼 스위치문을 통해서 액션 타입에 따라 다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ction.type에 따라서 어떤 작업을 하는 거죠. 먼저 case, types, increment. Increment 액션을 다룰 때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존 값에 있는 number를 불러와서 거기에다가 1을 더한 값을 새로운 객체로 만들어서 전달해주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요. 보시다시피 이 state number를 직접 바꾼 게 아니라 이 값을 이용해서 새로운 객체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객체 안에 값이 하나 있으니까 새로운 객체를 자체적으로 만들어 버리면 되는데, 예를 들어 만약에 여기에 값이 하나 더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저희가 사용할 값은 아니지만 dummy라는 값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미 직접 넣어버렸죠. 이렇게 더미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실행되면은 이 객체를 전달하게 되면서 얘가 날아가 버리겠죠. 이런 경우엔 어떻게 하냐면요. 이전에 말했던 게 reducer가 기존 state를 복사하고 거기에 변화를 주고 return하면 된다고 했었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생각나는 거 없나요? 그 복사를 할 때 저희가 강좌 4-3편에서 immutability helper랑 ES6 spread를 배웠잖아요. 그걸 여기서 사용하시면 돼요. 둘 중에 편하신 거 쓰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엔 spread 문법을 사용할 거예요. 만약에 이 문법을 잘 모르겠다면 4-3편 강좌 후반부를 한번 다시 보시길 바랍니다. Spread operator를 사용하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일단 지워주고요. 점점점 state라고 하면요. 기존에 있던 state 값들이 여기에 다 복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가 변경할 값 number를 아까 했던 것처럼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요. 기존에 있던 값이 이미 있는데 새로운 값을 추가적으로 설정할 경우에 이게 덮어 씌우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값을 덮어 씌우는 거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state 객체 안에 있는 값 중에 객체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있고 그 객체 내부의 값 하나만 바꾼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요. Dumb object란 게 있고 이렇게 있다고, 만약에 이렇게 있을 때 만약에 이 값만 바꾸고 싶다. 저희가 예를 들어서 이 값을 0으로 바꾸고 싶다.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건 그대로 냅두고요. 이걸 덮어 씌울 거예요. 일단 지금 형태가 좀 난잡하니까 엔터를 쳐서 multi-line으로 만들겠습니다. 일단 이 객체를 덮어 씌울 거예요. 그러려면 dumb object, 그리고 이 객체의 내용은 어떻게 하냐면 점점점 state 점 dumb object 라고 하시면 여기에 있던 게 이 안에 dumb가 다 들어옵니다. 이 안에 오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u를 덮어 씌울 거니까 u를 0으로 바꾼다 했죠. 이렇게 하면은 기존 값들은 그대로 남아있고 얘만 덮어 씌워지는 거죠. 그럼 이건 increment 부분은 완료를 한 겁니다. 이건 일단 그대로 둘게요. Dumb object랑 dummy는. 이제 decrement를 구현해 보겠습니다. 네, 쉽죠? 그리고 가장 마지막으로 그 action case가 여기에 주어지지 않았을 때 그때는 디폴트를 실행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디폴트일 때는 그냥 기존 상태 그대로 전달하는 거. 그리고 이 아래에 있던 코드는 지워줍시다. 여기까지 도달할 일이 없으니까요. 저희 action types 중에서 만약에 이 setColor 액션을 전달받았을 때는요. 여기에 없으니까 일단 이게 실행되겠죠. 기존 상태가 그대로 반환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변화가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저희가 아직 만들지 않았지만 다른 reducer에서 이 액션을 처리할 수 있나 알아봅니다.
네, 그럼 이제 그 다른 reducer를 만들어 봅시다. 앞으로 만들 reducer는 ui.js 파일입니다. 여기서 저희 카운터의 배경화면 색깔을 담당할 거예요. 여기서 했던 거랑 동일합니다. 카운터에서 했던 거랑 동일하게 이거 불러오고 initial state 설정하고 또 이 reducer 함수 만들면 되겠습니다. 일단 action types를 불러오고요. import 별 as types from action directory의 action types, 그리고 초기 상태를 작성해 줍니다. 여기서 초기 상태는 color이고 그리고 얘의 값은 하얀색으로 할 건데요. 저희는 이 색상 값을 RGB 형태의 배열로 담을 거예요. 255를 해주면 하얀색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reducer 함수를 작성해 줍시다. 첫 번째 파라미터는 state, 그리고 그거의 기본값은 initial state. 두 번째 파라미터는 action. 저희가 다룰 액션이 종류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if문을 사용해서 구현해 줍시다. 만약에 action type가 types set color일 때, 그럴 때는 새로운 객체를 만들어서 리턴할 거예요. 여기서는 뭐 의존하는 다른 값도 없고 칼러 값 말고 신경 써야 할 것도 없고 하니까 그냥 새로운 객체를 만들겠습니다. 객체의 내용은 컬러의 값은 액션에서 가져옵니다. action.color. 그리고 만약에 action type가 setColor가 아니다. 그러면은 기존에 있던 state를 그대로 전달해 주는 거죠. 저희가 지금 reducer가 두 개 있잖아요. 이렇게 reducer가 두 개 이상일 때는 이 reducer를 합쳐줘야 해요. Reducer를 합치는 거는 뭐 직접 해도 되고 아니면은 Redux 안에 있는 도구를 사용해도 됩니다. 일단 합치려면은 index 파일을 생성하세요. Redux에서 제공하는 건 combine reducers라는 함수인데요.
어떻게 사용하냐면 먼저 상수 값으로 reducers를 만들고 그의 값은 combine reducer 함수를 통해서 이 파라미터 객체 안에 저희가 합칠 reducer를 넣어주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export default를 했죠. 그럼 얘네를 불러와 봅시다. Counter from counter 그리고 import UI from UI. 그리고 여기에다가 counter랑 UI 넣어주면 돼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합친 이 reducer를 내보내줍니다. 네, 끝났어요. Reducer 부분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저희에게 남은 거는 이 reducer를 사용해서 store를 만들고 그리고 그 store를 component에 연결해 주는 겁니다.